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0절로 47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로 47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0절부터 <clears throat> 한 절씩 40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여러분, 영광의 메시아를 바라보고 승리의 왕을 기다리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당하시는 모습과 죽으시는 과정 속에서 다 도망쳤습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 본 대로 아프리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졌고, 로마 군대의 백부장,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과 십자가를 함께 진 아프리카 사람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아보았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 이방인과, 그리고 그곳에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기까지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장례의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그 여자들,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 <clears throat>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의 혈통이 자랑거리가 될 수도 없고 <clears throat> 남자라는 것이 자랑거리가 될 수 없는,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upside down, downside up, 온전히 세상의 기준을 뒤바꾸는 나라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의 기록에서 이 여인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목격하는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볼 겁니다. 여인들은 끝까지 주님이 돌아가시고 장사되시고 무덤에 모시기까지의 그 과정을, 예수의 시신을 어디에 두었는지를 그들은 다 지켜보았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여자들이 예수의 무덤을 잘못 찾아갔을 가능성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가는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여인들이 끝까지 십자가에서부터 그 시신을 내리고 장사하여 세마포에 싸서 그 무덤에 모시기까지의 과정을 다 지켜보았다고 일부러 구체적으로 그 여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록해서 그 과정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무언가 착각으로 실수로 잘못 전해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왜 하필이면 복음서는 부활의 첫 증인을 여자들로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에 복음서가 제자들의 공동체가 부활을 꾸며낸 이야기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부활의 첫 증인을 당연히 여자로 세우지 않고 남자로, 그것도 신분이 번듯한 그럴듯한 사람으로 세웠을 겁니다. 사실은 이 당시 유대인의 풍습은 여자들의 증거는 법정에서 효력이 없었습니다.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죠.
그런 여인들을 하필이면 부활의 증인으로, 첫 증인으로 내세웠다. 그건 의도적인 꾸밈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공동체에 무슨 번듯한 남자가 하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랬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옵니다. 이 요셉은 존경받는 공회원이다 그랬습니다. 공회라 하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를 말하는 거죠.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그 산헤드린 공회, 예수님을 재판했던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 모였던 그 공회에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 죽이기를 동의하지 않았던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는 드러내지는 못했지만 자신의 신분 때문에 그랬는지 사회적 지위 때문에 그랬는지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드러내어 따르지는 못했었지만 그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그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기가 막힌 표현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은 곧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자이므로 우리는 세상의 결정과 흐름에 그저 무비판적으로 따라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산헤드린 공회의 결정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자기의 신분의 안정을 위해서라도 그 결정에 따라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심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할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속한 무리, 내가 속한 진영, 혹은 내가 속한 가정, 내가 속한 민족과 나라가 결정한 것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어긋나는 것이라면 우리는 기꺼이 목숨을 내놓고 노할 수 있어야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바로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꺼이 그 목숨을 걸고 그의 죽으심과 함께 했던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 안에 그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의 용기와 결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나 그의 시신은 존귀한 공회원의 새 무덤에 장사되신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아무리 공회원이라도 빌라도에게, 로마의 식민지 당국의 최고 통치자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말하는 건, 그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빌라도는 예수가 정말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의아하게 여겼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형벌이라는 것은 그냥 바로 죽는 게 아니에요. 교수형, 목을 졸라 죽이고, 효수형, 목을 잘라서 목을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죽죠. 십자가형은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전에 효수형을 할 때 목을 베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역적들은 망나니의 칼로 목을 뱄어요. 그때 망나니에게, 그 사형을 집행하는 망나니에게 죄수의 가족들이 돈을 줍니다. 뇌물을 줍니다. 뭘 부탁하는 걸까요? 칼을 좀 잘 갈아서 한 번에 내리쳐서 한 번에 숨이 끊어질 수 있도록. 무엇을 위해서? 그 죄인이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 느끼게 하기 위해서요. 그러나 십자가형은 죄인이 십자가 위에 매달려 서서히 말려 죽이는 겁니다. 피가 흐르고 온몸에 뼈가 으스러지고 금방 죽지도 못하고 다리에 힘을 주어 버틸 수도 없고 팔에 힘을 주어 버틸 수도 없고 그렇게 서서히 장렬하는 태양 아래서 피 흘리며 내가 목마르다 하셨던 예수님의 그 호소와 같이 그렇게 목마르며 피와 물을 쏟으며 사람들의 비웃음과 저주 가운데서 모욕과 수치를 참아내며 그렇게 온몸이 발가벗겨진 채로 그렇게 서서히 서서히 며칠에 걸쳐서 그 고통을 겪으며 죽어가는 것이, 그것이 십자가의 형입니다.
그러므로 빌라도는 거기에 못 박힌 죄수가 금요일 낮에 못 박힌 죄수가 벌써 죽었을까? 이상히 여기는 거죠. 그래서 백부장에게 보고하게 합니다. 백부장은 정말로 그가 죽었다고 확인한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었습니다. 이 과정들을 마가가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무슨 나름대로 합리적인 설명을 시도한다고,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긴 했는데 숨이 완전히 끊어지신 것이 아니고 아주 죽은 게 아니고 거의 기절하여 죽을 뻔한 것을 무덤에 놓아두었는데, 유대인들의 무덤은 땅속에 묻는 게 아니라 동굴에 놓아두는 거니까 거기 있다가 다시 숨이 붙어서 살아나서 일어나서 떠나갔는데 여인들이 가서 보니까 무덤이 비었고, 그러니까 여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소문을 냈고 제자들이 그 소문을 전했다. 소위 가사설, 거의 죽은 것 같이 되었다가 살아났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요. 복음서를 정직하게 읽으면 그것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마가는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 그 로마 군대의 백부장인 백부장, 로마 군대의 백부장, 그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이 그렇게 허술하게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그의 죽으심을 확인하고 그가 죽으셨으므로 그의 시신을 아무 의심 없이 내어줄 수 있었던 겁니다. 그의 완전히 죽으셨음을 그 군대가 확인했고, 그리고 그 죽으신, 온전히 죽으신 시신을 요셉이 받아 그 여인들과 함께 장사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정말로 그렇게 죽으셨으므로 이제 그 시간에 여인들의 마음은 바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정오에 사형이 집행되어서 이제 금요일 해질 때가 멀지 않았습니다. 금요일 해가 지면 유대인들에게는 안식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유대인의 날짜 계산법을 여러분 아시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유대인들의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됩니다. 저녁부터.
유대인들의 율법에 의하면 나무에 달려 죽은 시신을 안식일까지 놓아두면 안 됩니다. 그 시신을 얼른 내려서 매장을 모셔야 되고 동굴 속에 모셔야 되고, 유대인들의 장사법은 동굴에 먼저 시신을 누이고 그 시신이 썩을 때까지 그 시신이 냄새가 나지 아니하도록 향품을 바르고, 그 시신이 다 썩으면 그 유고를 가루로 만들어서 다시 항아리에 담아서 다시 매장을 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장사법입니다. 바로 그 장례를 위하여 요셉은 새로 판 무덤, 다른 시신과 헷갈릴 염려도 없습니다. 새로 판 무덤에 예수의 시신을 모셨고, 이제 날이 어두워지면 안식일이라 정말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인들은 서둘러 서둘러 그 무덤에 찾아가 향품을 바르고 그 무덤이 어딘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 무덤의 위치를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을 겁니다. 어둠이 내리고 안식일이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그 무덤에 누우셨고 제자들도 여인들도 요셉도 이제는 그 죽음 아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이 중요합니다. 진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죽음의 시간, 그 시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 죽으심을 현실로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정말로 죽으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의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정말로 완전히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죽으셨습니다. 이 죽음의 시간이 없이는 다시 사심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가 진짜 죽으셨음이 아니면, 그가 진짜 죽으시지 않았으면 그의 사심도 그의 부활도 진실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부활을 믿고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새 생명을 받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역시 그 주님의 죽으심처럼 우리가 진짜로 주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죽은 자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그렇게 죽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구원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과 함께 우리의 옛 자아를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주님의 시신이 온전히 무덤에 누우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옛 자아도 온전히 완전히 죽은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자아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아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 천국의 반대말, 그건 이 땅 아닌가? 이 세상 아닌가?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나라의 반대말은 나의 나라입니다. 나의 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산다면 이제는 나의 나라의 백성인 시간은 끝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흥하여야겠고 나의 나라는 망하여야 하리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절망의 시간, 나의 육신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진실한 절망의 고백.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자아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로 사는 나, 오직 예수의 길로 살고 오직 예수께서 주신 새 생명으로만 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과 더불어 부활이 시작됩니다. 죽음으로부터 새 생명이 시작됩니다. 내가 죽어야만 합니다. 부활의 증인은 먼저 그분의 죽으심의 증인이어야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 온전히 주님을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과 연합하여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 주님이 죽으실 때에 그 십자가에 우리의 옛 자아도 완전히 죽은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나의 자아가 살아서 펄펄 뛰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나의 왕국을 쌓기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나의 자존심을 위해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주의 십자가를 자랑하지 못하고 나의 자랑거리들을 늘어놓고 내세우고 싶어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죽기를 원합니다. 아니, 온전히 죽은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소망할 수 없는 곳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시고 절망의 자리로부터 진정한 소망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죽으신 주님과 함께 온전히 죽고 완전히 새로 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라 나의 자아와 나의 기득권과 나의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차별과 편견을 넘어서 오직 한결같이 주님을 따르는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이, 아리마대 요셉과 같이, 로마의 백부장과 같이, 갈릴리의 여인들과 같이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